안녕하세요. 은하아씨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띠별 운세를 얘기해 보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복이랑 운이 같이 오는 해로 보입니다. 특히 임시생 삼십오 세, 천구백구십이 년생이 그 약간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게 자기가 말을 너무 잘하다 못해 잘 가르치려는 게 있고 하다 보니까 자기 말에 자기가 할 말이 없어져서 입을 다물게 되는 경우가 삼십오 세는 그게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경신생 사십칠 세, 천구백팔십 년도생이죠. 이분들은 그간 생각만 하다가 실천 안 했던 일들, 사업, 공부, 뭐 학업 뭐든 다 도전해 보셔도 되는 걸로 보입니다. 금전운도 생각만큼 뒤따라주고 자기한테 좋은 도움, 그러니까 도움되는 주, 사람들이 주위에 좀 생기는 한 해가 되어서 동업도 괜찮고 약간의 투자 이런, 이런 거는 빛을 보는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생 오십구 세 무신생은 음, 건강이 좀 안 좋아 보이고 허약하게 보이네요. 근데 지나친 욕심을 좀 버리고 꾸준히 하다 보면 만족한 결과가 보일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칠십일 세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은 어, 제가 앞이 좀 눈이 모자이크 처리한 것처럼 보여요. 앞이. 그래서 이게 건강이랑 연결이 좀 되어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는데, 그러니까 생각을 지나치게 내가 현실에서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그 건강을 챙기고 지키고 하는 것도 복과 운도 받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것도 그런 마인드로 가셔서 약간 건강을 챙기는 걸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또 올해는 괜찮은 사람들이 또 붙습니다. 어, 나를 도와주는. 그래서 그런 도와주는 사람들한테 저도 진심으로 다가가면 서로 상부상조해서 더 좋은 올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은하아씨였습니다. 모두 행복한 병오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